자, 선생님이랑 이어서 진행, 진행을 할 건데요. 우리 방금 분절 음운 중에서 자음과 모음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 음운의 종류 파트에서는요, 이 분절 음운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배웠던 자음 그리고 모음 같은 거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 자음과 모음 말고 이 중간에서 여러분들이 심화 개념으로 알아야 될 반모음. 사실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 이 반모음. 반모음은 선생님 따로 영상을 한 오 분 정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럼 우리는 지금 이번 시간에는 비분절 음운 학습을 할 거예요. 자, 공이 다시 이 비분절 음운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비분절 음운이라는 건 아까 우리 배웠던 분절 음운이랑 어떤 게 다르냐면 소리 마디를 쪼갤 수 있는 음운이 분절 음운이었다면 이 비분절 음운은 소리 마디, 마디를 쪼갤 수 없는 음운이에요. 자, 소리 마디를 쪼갤 수 없는 음운을 우리가 비분절 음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 비분절 음운의 첫 번째 어떤 게 있었어요? 소리의 강약. 그러니까 소리의 세기, 악센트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어, 의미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 소리의 강약은요, 현대 우리 국어에서는 어, 실현되지, 인정되지 않는 그런 음운이에요. 그럼 왜 배우는 거야? 어, 있기는 있어요. 어, 우리 언어에 있긴 있는데 우리 현대국어에서 인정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요 present라는 단어 아나요? Present? 영어 단어죠? 이 present. 자, 요 선생님 발음이 너무 구수하죠? 자, 이 present라는 말이 여러분들 어떤 선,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선물이라는 명사의 뜻도 있고 또 어, 기, 기부하다, 뭐 주다, 뭐 수여하다 이런, 기부라고 하면 좀 어, 수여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 알아요? 어, 그치? 근데 얘가 이 선물의 의미로 쓰이면요, 품사가 명사예요. 그치? 하지만 수여하다의 의미로 쓰이면 동사잖아. 근데 똑같아? 그치? 우리가 보기에는 똑같죠? 근데 사실 발음이 좀 다릅니다. 선생님 요거를, 어, 그래서, 아, <laughs> 선생님 요건 몰라서 이 present를 앞에다가 악센트를 주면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선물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 present를 뒤쪽에 악센트를 주면 수여하다라는 의미가, 의미가 됩니다. 요, 요걸 외워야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요것도 하나의 음운으로 구분, 저, 음운으로서 의미를 구별해준다라는 사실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서 여러분들 볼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대국어에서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영어 시간인가요? 아니죠. 영어, 영어 시간이 아니라 국어 시간입니다. 어, 선생님 그냥 설명하기 위해 설명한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소리의 어, 고저. 자, 요 고저를 높낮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소리의 높낮이. 자, 소리의 높낮이에 따라서도 의미 구별이 됐었습니다. 됐었어요. 우리 현, 우리 국어에서. 하지만 요것도 역시 현대국어에서는 인정이 되지 않아요. 현대국어에서 인정되지 않고 언제 있었냐? 그냥 요것도 심하게 놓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설명만 해줄게요. 요게 언제 인정됐었냐면 중세국어 때는 있었습니다.
아, 중서, 중세 때는, 중세국어에서는 음운으로 진행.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중세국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현대국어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가볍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성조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방점이라는 걸, 방점이라는 걸 통해서 성조 표기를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자, 자, 점이 두 개 있지. 어. 자, 점이 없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방점을 통해서 요 글자들의, 어, 표, 그 글자들의 성조를 표기했었어. 성조. 소리의 높낮이를. 그래서 요 두 개의 자세 의미가 달라요. 하나는 성, 캐슬 알지? 캐슬. 캐슬의 의미를 자, 가진 잣이 되는 거고, 하나는 저기 먹는 잣 알아요, 여러분들? 잣나무? 어, 그거 할 때 잣이 되는 거예요. 근데 결론, 현대국어에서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국어에는 아직도 남아있죠? 어, 성조 있잖아요. 사성조. 자, 그럼 우리가 조금 배워둬야 되는 게 어디냐? 세 번째. 소리의 장단. 그러니까 소리의 장단이라는 건 소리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소리의 길이. 소리의 길이가 기냐, 짧으냐에 따라서도 의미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X, 눈. 여러분들 여기 옆에 이렇게 가끔 사전 보면 이렇게 삼각형 조그마한 거 두 개 있는 거 알죠? 이게 뭐냐면 길게 발음하라 라는 뜻입니다. 길게 발음하라. 근데 이 친구랑 뭐가 다르냐, 구분이 되냐면 눈. 짧게 발음하는 눈이랑 의미가 달라요. 얘 길게 발음하는 눈은 하늘에서 내리는 요 눈입니다, 여러분들. 스노우 알죠? 그 다음 요 눈은 어떠냐면 우리가 보는 눈, 안구할 때 그 눈이에요. 요 안구. 요 안구할 때 눈자. 오케이? 자, 그래서 눈이 내린다 라고 해야 되고, 어, 눈이 아파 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짧게 발음하면은 눈이고 길게 발음하면 눈, 어, 이 스노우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결론! 소리의 장단, 길이에 따라서도 의미가 구별이 된다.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만 심화 내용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심화 내용. 자, 심화 내용은 소리의 장단이 여러분들 특이한 게 있어요. 요 친구가 첫 번째 음절에 있을 때는 소리의 장단이 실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어, 일단 먼저 개념부터 설명해 줄게. 첫째 음절 이하에서는 장음이 단음으로 발음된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한번 선생님이 이해를 시켜볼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이거 선생님 좀 위에다 써줄게요. 어, 예를 들어서 자, 눈이 내린다. 자, 이런 문장이 있을 때 발음할, 발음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걸 살려줘야 돼, 사실. 눈이, 눈이 내린다. 이런 식으로 길게 발음을 해줘야 돼요. 근데 반면에 여러분들 첫눈이 내린다와 같은 경우에서는 요 눈이 어때? 첫 번째 음절이 아니지. 그치? 둘째 음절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길게 발음하지 않고 짧게 첫눈이 내린다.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합니다. 결론은 첫째 음절 이하에서, 아, 선생님 왜 그러 자꾸 실수를 하네요. 첫째 음절 이하라고 하면 첫째 음절 포함이죠? 둘째 음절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음절이 아닐 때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 장음이 단음으로 발음된다는 이런 사실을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내신에서는 사실 어, 장음 단음 가지고 뭐 길게 발음하면 뭐니, 짧게 발음하면 뭐니, 뭐 이런 것들 물어보지 않아요. 어, 왜냐면 되게 그 치사한 문제거든. 그냥 암기하면 풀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또 학교 시험은 모릅니다. 내신에서 학교 선생님께서 외우라고 하셨으면 그때는 외워야겠지만 일단 선생님은 그냥 어떤 개념인지까지만 설명하고 나올 수 있는 추가 개념까지만 이렇게 심화 개념까지 설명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지금 음운의 종류까지 일단 마무리를 하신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